오케이, 자 유튜브 트위치 여러분 안녕하세요, 탕아. 자, 오늘은 다른 사람 계정에서 시로코 항아리 그리고 오큐 항아리 어, 저 까주러 왔습니다. 아예 지금 보니까 어, 항아리를 별로 안 깐 것 같더라고. 음, 아니네, 얘는 또 항아리가 있... 아, 뭐야? 아니, 저 뭐야? 암살자 풀이었는데? 항아리는 계정 모드 처음이라고? 이걸 다 득템으로 먹었다고? 이렇게 풀 세트을? 바지, 보장, 반지를 따로 먹었다고? 이게 가능하다고? 아, 이건, 이거는 메타몽인 거고. 와, 남들 항아리 까느라고 메타몽 하지도 못하는데 이걸 먹은 거구나. 와, 운 존나 좋구나 너. 그럼 내가 항아리가 어떤 맛인지 <laughs> 항아리는 어떤 맛인지 맛있는 맛으로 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넥스, 뭐 로도스 맛을 봐야죠 여러분들. 수문장 어? 맛 보여줘야지. 어. 자, 일단은 이 캐릭부터네요. 이 캐릭 뭐죠 직업이? 가파더 시로코 시로코 그 레이드 항아리만 열세 개입니다. 얘도 이것도 먹은 거구나, 수문장. 어, 그럼 가지고 있는 것도 먹은 거네. 걘 잔향도 있다고? 아니, 걔 거지 같은 거 유니크 끼고 있는데 혹시 너 빵댕이? 요놈 잡았다. 우리 먹어야 되는 건 수문장 또는 뭐 록시나 이런 거 좋은 거 좀 먹으면 되겠죠. 잔향 있으니까 잔향 나오면 안 돼요. 갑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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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야, 씨! 졸업이야. 잔향도 있잖아. 하나 메타 먹으면 끝이야. 아이템 하나도 없는 캐릭이. 시로코 졸업했어. 나도 졸업 못했는데.
형 확실해 이 사람 빵댕이 부캐야.
너 짝꿍댕이냐?
진실의 방으로.
뱀파이어. 얘도 아이템이 없네요. 아, 뭐야. 로도스. 암살, 어, 암살자도 있네. 뭐, 야, 뭐야! 아니, 뭐 이렇게 시로코 아이템 하나씩 다 들어가 있어. 항아리 깐 적이 없다는데. 설마 또 일 저지릅니까? 암살자나 로도스 나오거나 잔향 갑니다. 잠깐만. 끝. 졸업. 야, 씨. 맞아 이거? 잔향만 먹으면 돼 이제. 졸업이지. 로도스 존나 좋아요. 로도스가 어 뱀파한테도 존나 좋아. 어 로도스 안 좋다고 하는 거는 데미지가 별로인 거지 util은 존나 씹싹이라서 어 util이 존나 넘사라서 이게 어 갑니다.
넌 못 수문장? 잠깐만, 가지고 있는 거 뭐였지? 아, 졸업이야! 아이씨, 뭐야 이게! 아니 이거 내가 잘하는 거야? 아니면 계정 이상한 거야? 내가 금손인 거야?
강정호 뭐하냐 여기와서 잡아가라.
어이가 없네.
일단은 에픽 항아리 하나 있네. 그냥 깐다. 맞아? 에이, 설마. 어, 그래. <laughs> 어, 정상입니다. 자, 지극히 정상이에요. 어, 흐름이야. 설마 잔향 아니겠지? 설마 잔향이나 암살자나 록시 나오면은 또 의심 가능합니다. 가다. 아니 시로코 다 잘 나오는데? <laughs> 아니 이 네 개가 연속이 잘 나올 수가 있나? 자, 일단 요것도 성공. 시로코 설마 어 넥스 반지가 나오거나 어 록시가 나오거나 잔향이 나오거나 그러면 끝납니다. 갑니다. 씨발. 야, 끝났다. 졸업, 졸업이다. 야, 씨발 말이 되냐 이게? 아니 뭐야 이게 좀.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시발.
아, 잔향, 잔향을 먹었네. 잔향 두 개라고? 아, 잔향 두 개네. 아니 그리고 다른 시로카 아이템은 안 보이는 것 같은데? 그치? 이거는 그러면 아무거나 나와도 되는 상황이니까 잔향만 안 나오면 되니까 쿨하게 돌릴게요. 이거는 뭐 어차피. 헐! 아니 씨! 아니 씨발 나한테 줘! 존나 열받네 씨! 왜 한 캐릭에 잔향을 세 개 주냐고! 나, 나 좀 줘라! 나는 그렇게 항아리를 많이 까도 안 주던데. 존나 열받네 리얼. 삼잔향 뭐야? 아, 이거 원초 항아리 까볼 수 있겠다. 코너 속의 코너. 잔향이 남아 돌아서 잔향으로 항아리 까는 그 코너. 사념의 항아리 원초 항아리. 설마 리볼버? 아! 아! 아, 아까워 씨! 아, 씨. 암살자 바지를 입고 있네요. 반지도 있다고? 아, 반지. 아, 로도스. 로도스 가도 괜찮은데. 오케이, 순매의 기도. 야, 기도하자. 간다. 잔향 아니면 암살자 아니면 로도스 갑니다. 설마. 어, 야, 이게 맞지. 어, 그래. 이제 좀 운영자 아닌 것 같구만. 어, 이거 만약에 로도스 진짜 또 나왔으면 씨. 어, 야, 이거 시겁했다. 어, 어. 얘는 잠깐만, 이거. 자, 야, 뭐야 이거? 넥스 삼 풀 세트의 잔향이야? <laughs> 야, 십오진의 계정이? 야, 무슨 이런, 이런 슈퍼 계정이 있냐. 뭐 이렇게 졸업한 캐릭이 많아. 짜증나게.
창고 밑으로 내려가면 시로코템 있다고? 아니 항아리를 하, 항아리를 한 번도 안 깠는데 일곱 개를 먹었다고? 가능한 거야?
Don't even worry about it.
어? 야, 수문장 나왔다. 수문장 세팅할래? <laughs> 자, 바로 갑니다. 시로코 항아리. 설마. 갑니다. 어! 아니 나 줘! 씨발, 나, 나 좀 주라고. 아니 이거 잘 나오는 거 아닌데. 남들은 안 나와서 존나 걱정인데 얘는 너무 나와서 걱정해. 야 뭐야, 얜 또 뭐야? 얘도 풀이네? 암살자 풀? 거기다 광란 신화네? 아니 이게? 그리고 여기 두 개 더 있네. 넥스 넥스인가? 이거 넥스도 졸업이네. 근데 암살자가 쿨감이 존나 재밌어서 쿨감 하면 좋지. 개재밌겠는데? 자 갑니다. 잔향남 레전드. 야 설마. 에이 아니겠지? 어! 어 씨발! 록시 나왔는데?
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
록시 록시에다가 넥스 하나 끼고 있네요.
세리아 키루빙이라고 해요. 이건 본주가 해명해야 함 아니면 당근형이 해명해야 함.
이건 내가 잘못한 거야? 의심하겠는데? 이거 갑자기 이 영상 올리면은 어? 당근로그 궁뎅이설 도는 거 아니야? 슈발? 이게 뭐지? 이게 가능한 거야? 그 수많은 시로코 아이템 중에 하나 딱 비는 걸 먹어서 삼 세트를 풀로 맞춘다고? 그냥 끝났어. 메타몬도 할 필요 없어. 그냥 계속 항아리 까고 그냥 잔향만 노리면 돼 이제. 존나 개이득이지. 어, 어 놀래라. 어 놀래라. 어 나온 줄 알아. 잠깐만. 근데 창고에 수문장 있다 그러지 않았나? 아 로도스구나. 어 놀래라. 자 마지막 본캐. 자 이제 본캐입니다. 로도스 아무거나나 수문장 아무거나 하고 잔향 먹고 싶다고? 너 솔직히 내가 까놓고 딱 얘기할게. 어 너 있잖아, 그냥 너 더 바라지 마.
오늘도 존나를 저는 항상 기다리고 있어요.
더 바라는 거 오버하지. 나 존나 많이 했어. 이 정도. 야 이 새끼야, 졸업을 몇 캐릭을 졸업을 시켰는데 어 말이 돼?
돼지 같은 놈.
갑니다. 말이 안 나온다. 야 너 형한테 잘해야 된다. 인정 여러분들? 아니 씨발 아홉 캐릭 졸업시켰어 씨.
아니 뭐야! 아니 이게 씨발 이렇게 잘 나오는 거였다고? <laughs> 아씨 존나 웃기네 씨. 아니 잠깐만, 이거 씨발 존나 이득이야. 이거 검성 아니야? 야 개이득이네. 하나 광검, 하나 데우스. 여기 있잖아, 데우스 강화 돼 있어. 어, 십이 강 십삼 강. 하나 데우스 하나 적광검. 뭐야 이게! 아니 졸업이야! <laughs> 씨발. 야 이게, 야 진짜 어처구니가 없구나 진짜. 와 딜뻥튀기 오지게 나오겠네. 자, 저는 이 계정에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제 계정으로 돌아갈게요. 어, 유튜브 구독, 좋아요 그 한 번씩 부탁합니다. 댓글에 여러분들 여, 보고 어떤 느낌이었는지 한 번씩 적으시면 뭐 좋을 것 같아요. 오케이.